탑시다, 탑시다. 안녕하세요.
인사해줘, 로기.
인사해야지. <laughs> 귀여워. 어디가 유가인? 일로 오세요. 가인아 일로 와. 아니 가인아 일로 와.
멈출 수 없다.
어, 멈출 수 없어.
오늘 혹시 무슨 날이시죠?
오늘요?
가인이 생일 파티 해주려고.
아유.
안전벨트 매야 돼.
응.
가인이 맬 줄 알지?
응.
로기도 안전벨트 매세요.
이거 아빠 주세요.
아싸, 카메라 있다.
<laughs> 카메라 있어서 좋아요?
응. 나도 있는데?
어디 어디? 우와!
안녕하세요.
되게 장난꾸러기네.
저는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
이제 갑시다.
가자. 네, 출발할게요. 붕붕, 배고파요.
근데 누나는 컵타도 해?
어?
컵타.
그게 뭐야?
컵타 이거 컵으로 치는 거.
아니, 그거는 안 해.
우린 이것도 해. 우리 영화도 보고 레고도 보고 컵타도 하고 칼림바도 하고 체육도 하고.
누나도 해, 그거는. 근데 컵 타는만 안 하네.
어.
레고도 해?
어.
근데 누나는 칼림바 알아?
어, 칼림바 하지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그건 비폰 블럭은?
채로가 누나가 돌봄반을 좀 일찍 끝내. 왜냐면 누나가 학원을 가야 되거든.
이거 블럭 이거 꽂이는 거.
그래서 누나가 아마 돌봄반을 5시까지 하면은 뭘 많이 할 텐데 누나는 가끔 3시에 끝나. 왜냐면 피아노 학원을 가야 되거든.
근데 누나,
그리고 누나는 채로가 케이팝 댄스도 배우잖아.
근데 엄마, 나 누나한테 말하고.
응. 아이고 미안해, 알았짱.
근데 엄마, 나 누나한테 말하고.
응. 아이고 미안해, 알았짱.
채록이는 돌봄반에서 아, 둘이 얘기하는 거야?
아니 둘이 얘기한대. 어. 자기야.
우리 딴 얘기하자.
이런 이런.